안녕하세요. 가족관계등록부 전문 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양자와 친생자관계 부존재 판결을 받아 파양으로 정리한 사례입니다. 사례. 김미소님은 어릴 때 친척집으로 입양을 갔습니다. 자녀가 없던 친척은 김미소 씨를 입양하면서 입양신고를 하지 않고 친자식으로 출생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친척집에서 양부모님들을 엄마, 아빠라고 부르며 자랐습니다. 그런데 양아버지의 사업이 기울자 양부모님의 다툼이 잦아졌고 가정불화로 집안이 편안한 날이 드물었습니다. 이를 견디기 힘들었던 김미소 씨는 집을 나와 혼자 살았습니다. 그리고 결혼하여 자녀도 낳고 살고 있지만 양부모에게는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결국 두 분이 이혼을 하셨고 양모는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례에서 양자 쪽에서 양부모와 호적을 정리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양부모 쪽에서 양자를 가족관계등록부에서 말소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흔히 보는 쟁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입양신고를 하지 않고 친생자인 것처럼 출생신고를 했는데 이러한 허위신고가 유효한지, 둘째는 설령 허위 출생신고일지라도 실제로 양부모와 양자로 살아왔다면 이제 와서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아 서로 남남이 될 수 있는지입니다. 법원은 양친자 관계를 창설할 의사로 친생자 출생신고를 한 경우 입양의 실질적 요건이 구비되었다면 그 형식에 잘못이 있더라도 입양의 효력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즉 그 출생신고는 무효가 되는 것이 아니고 입양신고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파양 사유가 없는 한 법률상 친자관계의 존재를 부인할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은 허용될 수 없다고 합니다. 위 사례의 경우에 비록 허위 친생자 출생신고를 했더라도 실제로 입양할 의사가 있었고 양부모로서 양육을 했으니 입양의 효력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니 파양 사유가 없는 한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아서 가족관계등록부를 정정할 수 없음이 원칙입니다. 사례의 경우 서로 남이 되려면 양부모나 양자 쪽에 파양 사유가 있는지가 문제인데요. 그러면 양자와 파양 사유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 민법상 파양 사유를 보겠습니다. 민법상 파양 사유는 1. 양부모가 양자를 학대 또는 유기하거나 그 밖에 양자의 복리를 현저히 해친 경우, 2. 양부모가 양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 3. 양부모나 양자의 생사가 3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4. 그 밖에 양친자 관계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여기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다면 재판상 파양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김미소와 양부모 사이에는 민법 제905조 3호에 해당하는 파양 사유가 있군요. 서로 사는 곳도 모르고 연락 없이 지낸 지 10년이 넘었으니까요. 그래서 파양에 갈음하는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고 가족관계등록부를 정정했습니다. 아래 판결문을 잘 보시면 이러한 사례에 적용되는 법리가 설시되어 있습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은 친자관계를 부정하여 막바로 호적에서 말소하는 것도 있고 파양으로 호적에서 말소하는 것도 있습니다. 둘 다 사건명은 똑같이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이고 그 효과도 둘 다 양부모의 가족관계 등록부에서는 양자가 말소되고 양자의 가족관계 등록부에서도 양부모가 말소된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다만 사안에 따라 양부와 사이의 친생자관계 부존재 판결인지 양모와의 사이의 판결인지 또 출생신고는 누가 했었는지에 따라 사후 절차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록이 사실과 다르다면 그것이 친자관계든 이중등록부이든 걱정 마시고 연락주세요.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 의뢰인의 근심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